자, 이어서 2025년 4분기 신곡 발표회 첫 순서로 가수 양수아님 소개합니다. 네.
네, 양수아님 노래가 끝나면 예나님 준비해 주시고요.
네.
그 다음에 예나님까지 끝나고 나면 우리 백현의 하석천 성악가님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.
안녕하십니까. 미소총사 양수아 인사드립니다. 오늘 상 받으시고 뜻깊은 2025년을 맞이한 우리 유성문의 선생님들 감사드립니다. 저 역시도 저 자신에게 감사드리는 오늘인 것 같습니다. 2026년에도 유성문회와 함께하는 양수아가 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친구야 함께 가자 들려주세요. 네, 친구야 함께 가자. 제가 처음으로 작사가 아니고 작곡한 노래인데요. 여기서는 오늘 제가 선보이는 겁니다. 자, 박수 두 번! 하나, 둘, 박수 세 번! 하나, 둘, 박수 치세요.
친구야 친구들아, 저 하늘 구름처럼 살아온 인생 얘기 나누어보자. 들녘에 푸르른 소나무처럼 싱그럽게 웃으며 살아가보자. 세월은 흐르고 사랑은 떠나고 내 인생 끝없이 흘렀네. 내 곁에 남은 건 친구들 뿐이야. 남은 인생 멋지게 살아가자. 젊은 친구 이름 부르자. 젊은 노래 함께 부르자. 길 따라 꽃 따라 인생을 노래하나 우리는 멋진 친구야. 세월은 흐르고 사랑은 떠나고 내 인생 끝없이 흘렀네. 내 곁에 남은 건 친구들 뿐이야. 남은 인생 멋지게 살아가자. 정든 친구 이름 부르자. 정든 노래 함께 부르자. 길 따라 꽃 따라 인생을 노래하나. 우리는 멋진 친구야. 우리는 좋은 친구야. 좋은 친구야.
네, 감사합니다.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. 사랑합니다.